다음 소식입니다. 그간 농지나 임야로 관리되던 정읍 주요 문화유산의 지목이 사적지로 고쳐졌습니다. 김제시 금구면에 도시가스 공급을 위한 배관이 설치됩니다. 전북의 지역 소식 이종완 기자가 전합니다.
정읍의 주요 문화유산 마흔한 필지 지목이 사적지로 변경됐습니다. 정읍시는 국가지정문화유산인 무성서원을 비롯해 은선리 삼층석탑과 피향정, 천곡사지 칠층석탑 등이 과거 행정 절차 미흡으로 농지나 임야로 관리되고 있었다며 이들 지목을 모두 사적지로 변경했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유산의 품격을 높이고 역사적 가치를 온전히 인정받은 만큼 체계적인 관리에도 더욱 힘쓰겠습니다.
김제시와 전북도시가스가 금구면 주민들의 에너지 복지 향상을 위해 도시가스 공급 배관 설치 사업을 추진합니다. 두 기관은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칠십오억 원을 들여 금구면의 십이 점 사 킬로미터의 도시가스 공급 배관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금구면에 도시가스를 공급함으로써 주민들의 오랜 숙원을 해소하고 앞으로도 정주 여건 개선에 도움이 되도록 사업 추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익산시와 원광 새마을금고가 업무 협약을 맺고 올해 익산에서 태어난 아기 명의의 통장을 만들면 축하금 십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익산에서 첫 아이를 낳은 가정은 출산장려금 백만 원과 첫 만남지원금 이백만 원을 포함해 모두 삼백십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통장 발급은 익산 영등동 원광 새마을금고 본점과 역전지점, 원대병원 지점, 모현지점에 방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KBS News 이종환입니다.